포켓TV.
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의 건령입니다.
도담
와!
자, 친구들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네, 문구점.
문구점. 엄청 큰 문구점.
이곳은 일산의 어느 대형 문구점. 여기저기 둘러봐도 모조리 문구 없는 게 없다. 필요한 문구 장난감이 사방에서 콸콸콸.
이렇게 큰 문구점 진짜 처음 와봐요.
맞아요. 문구점이 아니고 그냥 여긴 대형마트가 좀
진짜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시선을 지금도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 바퀴 쭉 둘러볼게요. 자, 이 층 출발.
여기요? 출발해요?
오늘의 주제, 대형 문구점 탐방은 아니고 사실 오늘의 미션은 텔레파시 장난감 고르기.
여기 연예인들 앨범이 있는 거 너무 여기 트와이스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
블랙핑크,
건령이는 누구 좋아해?
저요 워너원이요.
워너원?
네. 슬라임.
우와, 슬라임. 와, 진짜 투명하지 않나요? 이대로 꾹 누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여기 미니어처도 있어요.
오, 미니어처다.
우와, 미니어처 여기 종류가 진짜 많아요.
이거는 잘라서 쓰는
어, 토핑, 토핑.
와, 이거 지우개. 이거 지우개인데 카메라예요.
아, 이거 맞아. 디저트부터 과일까지 야채 막
총도 있어요, 총.
벌칙 게임 할 때 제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거.
아.
이거 나중에 또 한 번 하실 거죠? 아, 진짜 고개 끄덕이셨어.
그리고 해적 근데 제 친구가 모르고 이렇게 보다가 팍 맞아가지고 여기 멍든 적도 있고.
해적 룰렛? 왜 이렇게 무서운 얘기를 해? 어, 귀여워.
오.
제가 돼지띠인데요. 너가 나 맞아, 나 돼지띠야.
돼지띠 아니라며.
너가 자꾸 놀리게 돼요. 아니야.
기해년.
자꾸 막, 아, 돼지같이 생겼더니. <laughs> 돼지같이 생겼나요?
내가 언제?
여기 clay, clay, clay. 다른 아이클레이보다 더 느낌이 더 말랑말랑하고 좋고.
맞아요. 전 물clay라고.
어, 그래?
이게 막 클레이처럼 막 하는데 신기해요.
어떻게 이 클레이를 어떻게 만드는 거야? 여기 드론. 이게 드론인가?
와, 비싼 드론.
드론도 있고.
이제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자세히 둘러봤어요?
네.
둘러보면서 뭐 서로 했던 이야기들 기억나요?
아니요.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나요.
오늘 준비한 미션이 있습니다.
응.
바로 텔레파시 장난감 고르기 게임.
아, 그게 뭐죠?
아, 나 얘랑 잘 안 통할 텐데.
장난감이랑 학용품 리스트를 줄 거예요. 열 개 써있는 걸.
재밌겠다.
리스트를 보고 고르면 돼요. 대신에
다 상대방이
아, 비슷한,
상대방이 고른 거랑 똑같이 일치하면 그거를 오늘 선물로 드려요.
오! 아!
통해야 돼, 통해야 돼, 통해야 돼.
제발! 이, 만약에 어, 지우개인데 지우개에 있는 뭐 이거라도 이거 달라야, 달라도 안 돼요?
안 돼요. 똑같은 아! 지우개를 골라야지 선물로 주는 거예요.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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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장난감 학용품 리스트 공개! 슬라임 세 개, 지우개, 미니어처 놀이, 필통, 저금통, 복불복 게임, 클레이, 보드, 아이돌 사진, 미니 드론.
시작! 미니 드론. 아, 색깔이 맞아야 되는데? 이거 할게요. 미니 드론이죠, 이거. 저는 파랑색이 뭔가 좋은 것 같아서요.
좋아요.
넣겠습니다.
그다음에
이번에는 더 가까이에 있는 보드. 여기 있으니까는 또 보드가 없겠죠? 앞에 있는 거 골라라, 제발.
일부러 앞에 핑크 놨습니까?
네, 이렇게 넣겠습니다.
보드에 저기도 고를 수도 있잖아. 혹시 모르.
어, 뭐야? 아! 아, 여기 안 보이는데 어떡하지? 아, 몰라, 이거 한다. 이거, 해, 이거도 보드죠.
보드에 맞아요.
보드 했고요. 아까 신기해했던 줄찰흙. 아, 제발 줄찰흙, 제발. 여기 있는 라인 클레이. 아, 제발. 한 개라도 건져야 되는데. 저부터 여기 있다. 제발. 이거, 이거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다. 아우! 와, 제발, 빨간색, 빨간색. 지우개가. 아, 제발 똑같은 거. 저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괜찮아. 한 개 남았으니까. 아이돌 사진. 아! 간간히 해봤죠. 아까 이 개 조심 이거를 했습니다. 이 아까 햄버거 막 눈독 들였던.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건령아, 빨리 얘기해!
색깔만 말할게. 빨강색이 어, 하나, 둘, 셋, 넷.
야, 그렇게 얘기하면 나 못 알아듣잖아!
아, 일단은 다섯 개 있고 파랑색 한 개, 보라색 한 개 있어. 파랑색 두 개 있어. 오케이, 그거면 됐어.
뭐, 얘 뭐라 했어요?
아, 제발!
일단은 슬라임. 슬라임이 있잖아요. 그러면 슬라임부터 사볼게요. 이거 같아. 이거일 것 같아요. 지우개입니다, 지우개. 총이, 총, 제 총 좋아하잖아요. 새 막 중국 음식.
총도 있어요, 총.
와, 이렇게 총도 있고요. 아닌가? 아이, 몰라. 이거 살래. <laughs> 어? 어떻게 겹치는 게 있는데? 빨강색, 파랑색, 보라색. 투명.
색깔만 말할게. 빨강색이 어, 하나, 둘, 셋, 넷. 파랑색 한 개, 보라색 한 개 있어.
건령이 이놈. 완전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일단, 아하, 스노우 매직 얘기했어요. 어? 아니야, 이거. 이거 얘기했어. 건령이는 이걸 얘기하지 않았어.
필통, 필통. 필통은 저 뒤편에 있겠죠?
보세요.
어, 건령아.
어.
빨리 얘기해야 돼.
그리.
지금 너 그 뭐지, 필통 무슨 색깔이었어?
빨강색.
빨강색?
커.
넓고 커. 어.
클레이 바로 옆에.
빨강색. 그리고 세트가 있어.
캐릭터 있어?
자, 그만.
아, 진짜?
<laughs>
있다고, 아, 있다고.
오케이. 음, 좀 화려한 걸 좋아할 거야. 할 거야. 음, 이거.
이제 뭐 할 거예요?
이거 드론이에요? 이거 뭐였어요? 저 그럼 이거 다 한 건데.
다 하고
어.
텔레파시 잘 통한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공통된 걸 가져오면 바로 집에 가져가면 됩니다.
제발 공통된 게 맞아야, 맞아요.
자, 슬라임 세 개를 꺼내주세요.
주여.
시, 시, 시작.
시, 시작!
아, 오! 오! 한 개! 맞았다.
오?
아, 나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너 아,
우!
공통된 게 뭐가 있죠?
이거 두 개요.
자, 하나씩 가져가시면 됩니다.
오! 하려고 그랬는데, 아!
하지 그랬어. 너 아까 막 굳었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만 내...
음.
자, 지우개, 지우개, 도담이 지우개 공개해주세요.
심지어 노란색인데. 아! 아, 나 그거.
이게 맞을 리가 있니? 나, 나 이거 안 했는데?
나 바로 옆에 있는 거 몰랐어.
나 이거 안 했는데? 아니 뭐 다 실패야.
아, 나 저거 먹고.
자, 미니어처 놀이.
빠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러고 있길래 되게 기분 좋아서 아싸 맞다 예! 이러고 있었는데 띠리리 햄버거와 피자는 진짜 이루어질 수 없는. 너가 아까 전화할 때 울어?
아,
자, 옆으로 빼주세요.
아, 아,
필통 동시에 공개해주세요.
아,
조용히 옆으로 빼주세요.
아, 망했다.
다음은 저금통입니다.
둘, 셋.
아, 색깔 달라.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내가 빨간색 하라 그랬잖아.
네가 언제 그랬어?
아,
자, 옆으로 빼주세요.
너무 야속하시다.
복불복 게임.
너부터 해. 아니 내가 내가 이걸 선택했는데 나 이거 해서 해적 놀래. 그게 아니라 자, 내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줄게. 봐봐. 이거 너 너가 네가 언제 걔라고 이야기했어?
이거 하라 그랬잖아, 내가.
난 이건 이건 줄 알았는데.
서로 상대방을 생각하느라 잘못 골랐습니다. 실패.
아, 난 또 이거 자, 그 착한 마음으로 이거를 드리겠습니다.
룰은 룰이니까 실패.
<laughs>
클레이. 둘, 셋.
오케이. 나 근데 이거 필요 없는데?
오케이. 놔줘.
<laughs> 나는 확실하게 맞다.
보드판.
아,
진짜 우리 안 통한다. 어떻게 이렇게 안 통하지?
아이돌 사진.
미니 드론.
이건 확실해.
이건, 이건 비스 확실하다, 이거.
확실해, 확실해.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기분 나빠졌어. 피디님 진짜.
자, 그러면 오늘 총 열 가지 항목 중에 두 가지 텔레파시 통했습니다. 박수!
치기 싫은데요? 요즘 인싸박스라고 여기 유행이더라고요.
자, 둘이 텔레파시 좀 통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걸 보고도 이거 왜 이렇게 초라해요? 이게 좀 불쌍해 보인다 되게, 그치? 아니,
거지예요,
이걸 받아도 기쁘지가 않아요.
음, 한 번 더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너무 슬퍼요.
안 하고 누구랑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아무도 안 맞아. 나도 그 말하려 했어. 진짜 아무도 안 맞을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앞으로도 놀아줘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놀아줘 클럽이었습니다.
와!
와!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아니, 아니 이거 불포테 이거 이걸 골랐어야지.
땡땡땡땡땡. 나 이거 갖고 싶지도 않았어.
나도 그래. 나 저거.
아니 나는
포켓TV 구독해주세요.